안녕하세요. 일일일산 등산게임입니다. 오늘은 산에서 갑자기 배에서 폭발이 일어나는 부글부글한 일이 큰 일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보통 등산하기 전에 화장실을 들렸다 가는 건 가장 기본이겠죠. 어차피 우리가 대부분 저는 대중교통을 타고 이동하기 때문에 화장실을 지하철역을 나오자마자 빨리 들려서 시원하게 보고 출발합니다. 그리고 등산로 입구에는 이런 식으로 화장실이 잘 정비되어 있는 곳이 많습니다. 보통 이런 식으로 정비된 곳은 깨끗해요. 그래서 이런 화장실을 들렸다 가도 괜찮은데 꼭 그런 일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자, 지금 보면 관악산 입구인데요. 관악산에 올라가다 중간에 이런 식의 화장실도 있어요. 근데 이런 화장실은 조금 지저분해요. 딱 봐도 지저분해 보이죠? 근데 뭐 어쩔 수 없지. 전날 뭐 술 먹고 그러면 배에서 막 난리가 나니까. 그래서 갈까 말까 하다가 안 가고, 에이, 초반이니까 한번 가보자. 그래서 올라가 봤습니다. 제가 여기서 이제 올라가다가 막 가는데 그날 좀 사람이 많았어요. 그래서 이제 길에서 좀 싸긴 좀 어려운 상황인데 일단 가고 있는데 제가 막 가니까 뒤에서 다른 등산객 분들이 한 6, 7명이 제 뒤를 따라서 오시는 거예요. 길을 잘 모르시는 분들 같았어요. 그래서 제가 이분들을 안내해 주자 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이 계단을 막 올라가고 있었습니다. 7명 정도가 따라오는데 갑자기 배에서 신호가 더 크게 와서 한 중간쯤에 제가 확 돌아서 아까 그 화장실로 내려갔어요. 그랬더니 내려가면서 그분들 표정을 봤는데 다들 너무 황당해 하시면서 어디로 가야 되지? 하면서 <laughs> 되게 황당해 하시더라고요. 근데 어쩔 수 없이 아까 그 화장실을 가서 좀 지저분하지만 거기서 일단 큰일을 치르고 다시 등산을 했죠. 뭐 그분들 얼마 안 가서 제가 다시 따라잡아서 안내해 드렸습니다. 자, 근데 이게 중간중간 대피소 확인, 화장실 확인이 안 될 때는 어쩔 수 없이 엄폐물을 찾아야 되는데요. 대모산이었습니다. 이 대모산은 제가 거의 처음 때 갔을 때인데 대모산이 엄폐물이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이 큰 엄폐물을 딱 보자마자 너무 반가워서 이 뒤로 돌아서 이 뒤에서, 네, 여긴 좀 깨끗하네요. 제가 볼 때는 여기서 그냥 볼일을 봤는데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엄청 큰 길이더라고요. 그때는 이제 눈에 뵈는 게 없어서 네, 어쩔 수 없이 여기서 해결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낮은 산들은 엄폐물이 많지 않아요. 제 친구는 전에 한번 이런 데서 딱 큰 일을 보다가 누가 와서 오지 마세요 라고 <laughs> 소리를 지른 적도 있다고 합니다.
네, 대모산은 주변이 많지 않아서 좀 조심해야 되고요. 청계산입니다. 청계산 같은 경우는 기지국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지금 등산로 계단 옆에 바위처럼 보이는 게 있는데 사실은 이건 바위가 아니고요. 기지국 장비입니다. 이 기지국 장비 뒤로 돌아가잖아요. 돌아가면 역시 편안한 엄폐물이 됩니다. 보시는 것처럼 뭐 휴지도 있고요. 여기에는 조금 흔적들이 보이고 있네요. 아무래도 사람들이 좀 아는 것 같아요. 좀 더 올라가다 보면 거의 정상 부근인데요. 등산로 옆에 샛길이 있어서 샛길을 쭉 따라가 봅니다. 자, 따라가 보면 조금 조금 낙엽이 있어서 조심조심 걸어갑니다. 뭔가 있겠지 하고 가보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도 기지국이 있습니다. 기지국 엄폐물이 있어서 인공 엄폐물이 곳곳에 존재하고 있는 게 청계산의 특징이에요. 그러니까 청계산 같은 경우에는 정상 부근에도 이런 게 있기 때문에 크게 고민하지 마시고 신호가 너무 급하게 오면 자, 이런 데 딱 와서 보면 흔적이 있어요. 중요한 거는 이렇게 혹시 여기서 큰일을 보시더라도 뒤처리는 좀 잘 해주셔야 돼요. 기지국 아저씨들 죄송합니다. 제가 몇 번 여기서 큰일을 본 적이 있어요. 여기 이제 자연 엄폐물이 되겠죠? 큰 바위 뒤에도 보면 역시 흔적이 있습니다. 자, 관악산 같은 경우에 보면 관악산은 저런 기지국은 없고요. 여긴 참호가 되게 많아요. 여기는 예전 수방사 뒤쪽이기 때문에 지금도 훈련을 많이 하고요. 그래서 여기는 그냥 그 참호가 아니라 아예 화장실이에요. 군인들이 참호를 많이 파고 훈련을 하기 때문에 아예 화장실을 만들어 놓은 곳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건 등산로인데요. 등산로 주변에 보면 조금 큰 샛길이 있잖아요. 큰 샛길로 내려가 보면 군인들이 만들어 놓은 참호가 있어요. 연습용 참호, 훈련용 참호인데요. 이 참호 주변에는 조금 엄폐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역시 큰일을 보시면 돼요. 물론 뒤처리는 잘 하셔야 됩니다. 군인 아저씨, 나이는 어리지만 군인 아저씨 죄송합니다. 산에 가면 동물들 때문에 걱정들을 많이 하는데 혹시 큰일을 보다가 동물이 나올까? 근데 그렇게 많지 않고요. 지금 보이시는 건 두꺼비. 제가 한 2년 2개월 동안 산행을 800번 정도 했는데 동물이라곤 저런 두꺼비나 이건 속리산에서 본 사슴이에요. 이 정도가 있을까 말까 하는데 사실 보기 굉장히 어렵습니다. 대모산에서는 앞에서 엄청 큰 개가 막 뛰어와서 깜짝 놀랐는데 보니까 대모산에 고라니가 있더라고요.
뱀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지금 뱀이 있긴 있는데 보긴 봤어요. 근데 이 뱀은 어디서 봤냐면 용문산에서 봤습니다. 근데 뱀을 보긴 진짜 어렵습니다. 여러분들이 산에 갔을 때 너무 급하면 지금 사람들이 많이 앉아있는 저 테이블 옆쪽으로만 살짝 돌아가도 이런 바위의 뒤를 보잖아요. 바위의 뒤를 보면 어김없이 흔적들이 <laughs> 보입니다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으니까 빨리 큰일 보시고 오래 안 걸리니까 바로 뒤처리는 잘 해주시길 바랍니다. 역시 마찬가지인데 가다가 이 샛길이 있으면 뜬금없이 샛길이 있잖아요. 그 샛길 쪽으로 내려가 보면 엄폐물이 있습니다. 대부분 우리나라 이 관악산 같은 악산들은요, 등산로 옆에 샛길이 있는데 약간 조심하셔야 돼요. 샛길이 있는 곳을 가셔야 됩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흔적들이 있고요. 샛길이 없는 쪽을 막 내려가면 굉장히 위험합니다. 샛길이 있는 쪽을 딱 가보면 어렵지 않게 큰 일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되도록이면 하산하면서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급한 일 생기면 위로 막 올라가지 마시고요. 일단 엄폐물을 찾고, 그리고 하산할 때는 조금 빨리 하산하면 이런 화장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큰일을 보기 위한 일일일산 등산개미였습니다.